수학과 물리학 분야의 뛰어난 천재들이 음악에 남다른 재능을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음악을 비롯한 예술적 재능은 수리 능력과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 걸까요? 미국 뉴욕 과학 아카데미 연구팀은 초등학교 2학년 학생 144명을 대상으로 한 주에 한 번씩 1년 동안 피아노 레슨을 받게 한 후 두뇌에서 일어나는 신경활동 패턴을 측정하고 수학시험을 치르게 했습니다. 그 결과 피아노를 배운 학생 50%가 4학년생들이 풀 수 있는 수학 문제를 척척 풀어냈고 또 악기 교육을 받은 아이들의 뇌량이 보통 아이들보다 커졌다고 하는데요. 뇌량은 신경섬유의 끈으로 좌뇌와 우뇌를 잇는 교량입니다. 전문가들은 음악은 풍부한 상상력과 섬세한 감성을 표현해내는 우뇌의 영역에 속하지만 수학의 논리적 지능을 지배하는 좌뇌도 필요로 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는데요. 예를 들어 피아노를 칠 때 오른손과 왼손의 악보는 각각 다른 음을 동시에 치도록 요구하는데 이것은 양쪽 뇌를 동시에 움직이도록 훈련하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각자 다른 정보를 동시에 받아들여 파악하고 다시 각각의 손에 다른 지시를 내려야 하는 과정 자체가 머리를 끊임없이 움직이는 일이라는 거죠.